안녕하세요. 2020년도를 보내고 2021년도를 맞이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캠핑카에 대하여 오늘은 올렸습니다. 캠핑카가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좋은데요. 캠핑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24인승 카운티인데요. 앞부분에다가 식탁을 놓고 변환 테이블을 놓으며 의자를 놓았습니다. 사무도 보고 식사도 할 수 있어요. 이곳은 캠핑카 내부인데요. 침실이에요. 침실에 보면 옷도 넣을 수 있는 수납장과 함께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고요. 변환 테이블로 의자를 또 만들어 놓았습니다. 가죽으로 시트를 만드니 너무나 고급스럽고 좋습니다. 저희 사랑스러운 이 캠핑카를 정말 언제 제 것을 만들어서 구입해서 살아보고 싶은 소망이지만 또 귀찮아서 <laughs> 나가기가 좀 게으를 때도 있어요. 요거는 그레이스, 말하자면 스타렉스 같은 거로 개조한 건데요. 여성분들이나 혼자 사는 사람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는 차였어. 실현당한 게 아니라 나는 차였어. 근데 차 안에다가 실내에 꾸미고 캠핑카처럼 만든 소형 캠핑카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게 TV에서 나오더라고요. 집시맨에 이어 또 이것이 나오는데 재밌게 보았어요. 요거는 소형차에도 매달고 다닐 수 있는 소형 트레일러인데요. 껍데기만 500만원 정도 하였어요. 내부를 보니까 변환 테이블을 이용하여 침실을 사용할 수 있고 테이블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며 또 뒷부분에다가 주방시설과 아이스박스 등 가스레인지를 설치하여서 뒤에서 변환 테이블을 꺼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나는 차였어에는 사회를 라미란 씨와 김숙이 인터뷰를 합니다. 외국인들이 등장하여 이곳을 보는데요. 중간 사이즈의 카라반 안에도 샤워실도 있고 주방시설도 있고 침실도 있고 참 좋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사실은 캠핑카예요. 캠핑카로부터 시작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캠핑카 내부를 보면 수납 공간과 또 창문 등이 있고요. 또 TV 시설, 또 식탁, 변환 테이블, 수납 공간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네요. 넉넉한 수납 공간.
나 차였어에 나오신 두 부부가 계신데 처음에는 트레일러 박스를 만들어서 수납 공간에 많은 짐들을 싣고 거기서 잠만 자고 차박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트레일러를 만들어서 자작을 했다고 하네요. 디자인부터 설계까지 직접 건축학과를 나왔는지 설계과를 나와가지고 이것을 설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웬만한 남자들이 드릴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할 줄 안다면 다 자작을 할 수 있다고도 하는데요. 그것도 나름이겠죠. 많은 소품들도 예쁘게 장식되어 있어 아름답기만 합니다. 일본 나라는 벌써 작은 캠핑카가 많이 출시되었고요. 우리나라도 많이 출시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말라야 이런 인도의 사막에도 이런 캠핑을 텐트를 치고 한다고 합니다. 주로 야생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소품들도 참 많이 등유나 라이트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캠핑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품도 꼼꼼히 챙기고요. 많이 소품들을 사시기도 합니다. 라탄이나 이런 것들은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또 장식을 해줍니다. 진정한 캠핑카는 조용한 곳을 찾아서 오지에서 캠핑을 한다고도 합니다. 캠핑카 하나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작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구독은 행복을 나누는 일입니다. 감사합니다.